자, 2.5톤, 자, 현대차 화물차입니다. 화물차. 현대 화물차. 자, 워셔액 첨가제 이렇게 넣었습니다. 워셔액 첨가제. 지금 워셔액 통인데 워셔액에다 주입을 하나 했습니다. 2.5톤, 2.5톤 현대 화물차. 자, 어떤 반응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네. 출발할 때 그런 게 없어요. 네, 좀 가볍게 나가요.
지금 잠깐만요. 그 2.5톤 화물차 지금 고속도로 같은 도로죠?
네네.
지금 나가는 게 어떻게 나가요?
가볍게요. 그 전보다는 가벼워졌죠.
가볍게요?
출발이 부드러워졌죠.
예, 예. 부드러워졌어요.
네.
묵직하게는 안 나가죠?
네네.
예, 이 묵직이 나가면 제품이 안 좋은 거고, 가볍게 부드럽게 나가줘야 좋은 제품이고.
네네. 아, 그러니까 묵직하게는 안 나갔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전에 이렇게 일을 다 끝내고 짐을 다 내리고 회사로 복귀할 때 그런 차로 이제 빈 차로 많이 복귀를 하잖아요.
네. 네네. 네.
예.
네네.
그때보다는 좀 탄력이 좀 어때요? 탄력. 페달을 막 가다가 100km 가다가 페달을 딱 떼면 쑥 속력이 줄어버리는지 그래도 쭉 밀고 나가는지 그런 부분이요.
그 전보다는 조금 좋아진 것 같아요.
어떻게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악셀을 밟다가 쭉 밟다가 놨을 때, 그전에는 약간 그 악셀 놓을 때 엔진 브레이크 잡히는 느낌 살짝 나면서 바로 이렇게 속력이 바로 줄어들었는데 지금은 그거보다는 좀 가는 것 같아요.
예. 예, 놓았을 때. 예, 예. 속력이 줄어버렸죠. 예, 지금은. 좀 멀리 더 가려고 한다.
네, 네,
예, 그 증상이 나와야 연비 세이브가 더 잘 되는 거예요. 연비 절감이 될 수 있는 것이 탄력 주행이 좀 잘 돼야 페달을 덜 밟고 엑셀을 덜 밟고도 밀고 나가줘야 조금이라도 세이브가 되는 거죠, 연비가.
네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 묵직하지는 않고 가볍게 나간다는 말이 괜찮게 지금 워셔액 첨가제 지금 넣었는데, 아무튼 더 타보시고요. 한번 짐도 실어보시고, 예?
네네, 네,
예, 고속도로도 똑같은 상황에 한번 달려갖고 느낌이 더 나오는지, 짐을 실었을 때도 더 탄력이 잘 나가는지 한 번만 더, 예, 알려주세요. 전화로 나중에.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아무튼 오늘 고맙습니다. 예, 한번 조심히 돌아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예.
네.